폭행과 엽기 행각으로 물의를 빚은 양진호 한국미래기술 회장이 검찰에 송치됐습니다. 경찰은 양 회장이 음란물 유통을 주도한 웹하드 카르텔의 주범이라고 결론 내렸습니다. 고은희 기자가 보도합니다.
직원들을 때리고 각종 가혹 행위를 강요한 혐의로 칠 일 체포된 양진호 회장. 이후 구속 상태로 경찰 조사를 받아오다 오늘 검찰에 넘겨졌습니다.
현재 심경 한말씀 부탁드릴게요. 음란물 카르텔 운영한 걸로 조사됐는데 인정하십니까?
경찰 수사 결과 양 회장은 이천십삼 년 말부터 최근까지 웹하드 업체를 운영하면서 음란물 등 오만 이천여 건과 저작권 영상 이백삼십여 건을 유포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. 이 중에는 몰래카메라와 헤어진 연인에게 보복하기 위해 유포하는 성적 영상물인 이른바 리벤지 포르노도 백여 건이나 포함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. 이를 통해 양 회장은 칠십억 원의 부당이득을 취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. 경찰은 양 회장이 인센티브까지 주면서 헤비 업로더를 관리했고 필터링 업체를 소유하고도 필터링 효과가 높은 기술은 외면해 음란물 유통을 사실상 주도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 또 양 회장은 이천십오 년 강원도의 연수원에서 임직원 여덟 명과 대마초를 나눠 피운 혐의도 받고 있습니다. 아울러 직원 세 명을 때리고 직원 여섯 명에게는 머리 염색을 강요하는 등 엽기 행각을 일삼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. 경찰은 양 회장 외에도 음란물 유포를 도운 임직원 열아홉 명과 업로더 예순한 명도 추가로 입건했습니다. 또 양 회장과 관련 없는 다른 웹하드 업체의 음란물 유통 혐의에 대해서도 추가로 수사 중입니다. KBS 뉴스 고은희입니다.